안녕하세요, 다리님.
아, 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이거 박스에 지금 들어있는 건 뭔가요?
요거는 이 박스 안에 있는 거는 LG 컴팩트이죠, 컴팩트.
네네.
그 미니 사이즈 세탁기랑 건조기 윈바디.
네, 알고 있습니다.
네, 그 신모델이세요.
아, 그렇군요. 뒤에도 하나 더 있던데.
뒤에는 LG 일반 양문 냉장고 831리터짜리 요즘 나온 신모델이고요.
아, 그래요? 지금 여기는 어딘데요?
여기는 좀 멀어요. 서울 도봉구, 서울 저 끝에 도봉구.
아, 아, 그렇군요.
네.
도봉구까지 그럼 이거 포장해서 오신 건가요? 배달을?
네. 근데 여기다가 설치할 게 아니라 좀 멀리 가요.
어디로 또 가나요?
비행기 태워야 돼요.
아, 그래서 포장이 이렇게 꼼꼼했군요.
네, 비행기 태워서 어디로 가냐? 저희 탑가전가구 할인 매장에서 최초로 몽골.
몽골.
네, 몽골 아시죠?
알죠.
가봤어요?
아, 가보지 못했습니다.
<laughs> 저도 안 가봤어요.
<laughs>
<laughs> 몽골 사시는 분이 부모님 댁에 냉장고랑 세탁기 건조기를 나누고 싶다 해가지고 도봉구에서 저희 안산까지 오셨어요.
그러면 이게 그 비행기를 타고 몽골로 떠나는 건가요?
네, 그래서 저희가 포장을 안 할 수가 없어가지고 급하게 LG 박스를 구해 공수해서 이렇게 안전하게 포장까지 해가지고 지금 일단 여기 도봉구에 갖고 왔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네.
역시 전 세계로 뻗어 나가시네요.
그럼요. 이제 몽골뿐만 아니라 미국이나 일본이나 동남아 아시아로 이제 저희 가전들이 많이 판매돼가지고 이제 앞으로도 수출로 이제 많이 나갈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거는 여기 배달 놔두고 가면 되는 건가요?
네, 그렇죠. 요쪽에 한쪽에다 놔두면은 일단 여기에 몽골로 싣고 가실 분들이 오셔가지고 또 픽업해서 공항으로 갈 거예요.
아, 먼 여정이 되겠네요.
네, 그렇죠.
아, 아, 그러게요.
최초입니다. 그래서 영상을 안 담길 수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짧게라도 저희가 영상 한번 지금 카메라 한번 켜본 거예요.
아, 그렇군요. 알겠습니다. 그럼 배달 마무리 잘 해주시고요.
네.
네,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.